타이어를 맨손으로 분리해 볼게요. 이것은 tubeless이기 때문에 뭐 틀리다 하실 수 있겠지만 원리는 같아요. 그래서 타이어의 직경, 그 다음에 림의 직경 차이를 이용을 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벗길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빡쌤의 조물조물 주문을 외워보면서 벗겨볼게요. 타이어의 비드를 완전히 분리해야 돼요. 자, 분리하시는 방법은 최대한 밀어내서 떼어내시는 거예요. 자, tubeless는 실란트에 의해서 림과 타이어 비드가 붙어 있을 거니까 이거 잘 뜯어 주셔야 되는데, 참고하실 것은 한쪽 면을 다 뜯고요, 반대쪽 면까지 다 뜯어 주셔야 돼요. 자, 어느 한쪽 면은 림의 깊은 쪽에 있고 나머지 면은 림의 높은 턱에 있다 그러면은 빼기 힘들어질 거예요. 숫자를 보시면 돼요. 다 모아놓고 모인 상태에서 이렇게 배꼽에다 딱 밀착. 자, 그 다음에 이제 누르시면서 쪼물쪼물 쪼물쪼물 하면서 타이어를 림의 가운데 쪽 깊은 홈 쪽으로 유도해 주시면서, 자, 물고 있는 배의 반대쪽으로 타이어를 토끼몰이 하듯이 몰고 올라가는 거예요. 자, 이때도 조물조물 조물조물 외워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왔어요. 자, 처음에는 이제 이 부분의 공간이 많이 없어요. 근데 밀착하고 조물조물 조물조물을 잘 해서 따라 올라가면 공간이 점점 점점 생겨요. 이렇게 생긴 공간 보이시죠? 자, 요 생긴 공간들을 잘 활용을 해야 돼요. 파지 방법, 타이어를 쥐는 방법이 중요해요. 자, 일단 엄지, 그 다음에 검지와 중지를 잘 써야 돼요. 자, 이렇게 잡으시는 거. 자, 그 다음에 엄지를 밀어내시는 거. 자, 잘 보실게요. 잡고, 엄지 잡고 밀어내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자, 잡고 밀고 공간 생기는 거 보이시죠? 공간. 자, 이 공간을 검지와 중지로 당겨 오시는 거예요. 밀고 당겨오고, 밀고 당겨오고, 밀고 당겨오고. 이 당겨오는 과정이 중요해요.
자, 했는데 다시 타이어가 림의 중심부에서 턱 쪽으로 이동을 했다라고 하시면 이 공간이 다시 없어졌을 거예요. 그러면 조물조물을 한 번 더 해주셔야 돼요. 자, 조금씩 조금씩 하는 게 중요해요. 한 번에 많이 갈 수 있지는 않죠. 중요한 건 맨손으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자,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아, 힘드네요. 힘들어도 할 수 없어요. 거의 다 왔거든요. 여기서 보실까요? 이만큼 삐졌죠?
네.
여기를 이 부분 삐졌어요. 이 부분 밀고 밀고 당겨와요.
네. 네.
밀고 당겨와요. 보이죠? 밀고 당겨와요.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맨손으로 가능하죠? 자, tubeless 밸브. 이 tubeless 밸브가 안쪽에 있는 홈으로 바짝 밀착돼야 돼요. 자, 바짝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나사 부분에 있는 스크류를 돌리고, 그 안에 있는 오링, 고무 오링을 바짝 밀어주시고, 그 다음에 밀어져 있는 오링을 확실하게 고정해서 확실하게 조여줄게요.
자, 요 정도로 바짝 조여주면 나사선이 돌아가면서 잡아 당겨주는 효과가 있어서 이 부분의 고무 링이 안쪽 내부 림에 바짝 밀착이 될 거예요. 이쪽으로 바람이 셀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자, 이제는 다시 튜브 작업을 해서 실란트까지 넣는 과정을 볼게요.
네, 먼저 촬영?
영업 끝났나요?
아, 네. 촬영을 하고 있어서. 네,
아, 대답은
네, 네. 어떤 제 앞에서
자, 한쪽 면이 이렇게 들어갔다면 나머지 이 부분을 안쪽 면 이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밀어 놓으시면 내부가 미끌미끌하기 때문에 잘 들어가요. 자, 요 안쪽 요 홈 맞추는 건 기억하시고, 내가 밀착.
형님으로 나오면
이런 거 한 대 2만 원.
어렵지 않죠?
아니요, 네. 이런 것들은 26인치 넘어가면 39만 원대 나와요. 나머지는 저는 마린이라고 써있는 저거는 99만 원. 네, 소재는 같은데 이제 구동으로 나온 거예요. 223, 155. 자전거 가격이 한 150? 아니면 이제 이렇게 카본으로 된 거는 가볍다고 하는데 이런 거는.
자, 타이어를 장착을 했어요. 이제는 실란트를 넣고 CO2, 여러분들 집에 하나씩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요것을 이용을 해서 바람을 넣는 것까지 해볼게요. 자, 준비물, 실란트, 네. 자, 실란트 넣는, 네, 요거. 그 다음에 코어 분리기, 네, 요거 뭐 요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인플레이터, 인젝터라고도 하고, 네.
자, 요것이 끼는 것은 순간적으로 CO2가 나가면서 엄청나게 차가워지거든요. 손이 얼어붙을 수도 있어서 이렇게 보호캡이나 아니면은 스폰지로 만든 껍질이 있어요. 실란트를 채워 넣을게요. 일반적으로 30mm 정도 하면은 괜찮을 거예요. 너무 작게 넣으시면 나중에 이제 조금 부족해서 좀 30mm 정도가 뭐 좀 제조사에서 이야기하는 자, 이 정도. 자, 보통 요만한 용기가 60mm니까 한 절반 정도 드시면 되시겠네요. 자, 코어를 분리해내시고, 자, 요 정도 한 45도, 90도, 뭐 한 130도 정도. 왜냐면 흐르지 않도록만 하시면 돼요. 노즐이 수평보다 조금만 높으시면 돼요. 그리고 갖다 꽂으시고, 자, 그 다음에 싹 잡고 45도 정도만 싹 낮춰요. 그 다음에 꼬물꼬물 넣을게요. 꼬물꼬물 잘 들어가게. 다 들어갔네요. 자, 코어를 다시 꽂고요. 나서 완전히 열고, 자, CO2를 이제 쏘아주는 그 인젝터라고도 하고 inflator라고도 하는데, 요 놈은 나사 방식이 조금 더 좋아요. 근데 편하기는 이제 프레스 방식이 좀 더 나을 수 있죠. 안에 이제 고무 실링으로 쫙 불어내는. 자, 하고, 간단하게 됐죠. 뽕 소리가 났죠. 자, 요 뽕 소리가 났다는 것은 이제 그 타이어가 이 림, 카본 림에 딱 밀착되는 소리로 빵 하고 나는 거예요. 자, 요것이 소리가 바로 빠방 나면은 아주 좋을 거예요. 굉장히 차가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돌려주실게요. 가운데로 봤을 땐, 자, 이런 식으로.
틈새마다 실란트가 골고루 도포되는 것이 중요하니까 왼쪽, 오른쪽. 일반적으로 튜브가 없어요. 그러다 보면은 타이어와 카본 림 틈새마다 골고루 도포돼서 밀착이 되고, 그 다음에 공기가 새는 곳에 공기와 실란트가 만나서 고무화 과정을 거치게 되면서 밀폐되는 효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골고루 좀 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tubeless 작업은 tubular하고 조금 다르게 바로 주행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렇지 않으면 계속 이렇게 돌려주시는 것을 어느 정도 해주시고요. 불안하시면 욕조에 가서 담궈 보세요. 담궈 보시면은 빠지는 곳이 있어요. 거품이 뽀글뽀글 나는, 자, 이면에서 뽀글뽀글 나겠죠. 요 틈에서. 그러면 뽀글뽀글 나는 그 구간을 기억을 해 두셨다가 자연스럽게 내려놓으셔도 중력에 의해서 실란트가 아래로 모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틈새를 메꿔줄 거예요. 자, 요 정도만 돌려주시고 바로 주행을 한 20분 정도만 해주시면은 원심력에 의해서 훨씬 더 실란트가 틈새를 잘 메꿔주는 효과가 있어요. 여러분들 팁 하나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튜블리스 타이어는 이론적으로는 한 3mm 정도 되는 못이 관통을 했다가 빠져나가도 메꿔지는 거예요. 자, 3mm라고 해서 3mm가 뽕 뚫려서 3mm만의 구멍이 있는 그런 케이스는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이제 직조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3mm 정도가 들어갔다 나와도 타이어의 그 고유 성질 때문에 팽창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 구멍이 매우 작아져요. 그 작아진 틈으로 실란트가 메꿔지면서 산소 공기 접촉을 하면서 고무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조금 명심하실 것은 오히려 매우 가는 구멍이 났을 때는 오히려 실란트 작업이 잘 안 되고 실란트가 고무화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한 1mm, 2mm 정도 되는 것들이 조금 더 수월하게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명심하셔야 되실 것은요. 바깥 압력과 대기압이라고 얘기하는, 그 다음에 타이어 내부의 공기압, 이 두 공기압이 어느 정도 맞아야지 이 고무화 과정이 잘 돼요. 특히 실란트를 이제 뿜어내야 되는 이 타이어 내부 공기압이 너무 세면은 실란트를 계속 내보내요.
그러면서 메꿔지지는 않거든요. 특히 원심력이 강한 회전 상황에서는. 그래서 빠져나가서 공기압이 바깥과 안쪽이 비슷해질 때까지 기다려요. 그러면 매우 말랑말랑한 상태까지 타이어가 찌그러지죠. 자, 이때까지 바람을 추가로 보충하지 마셔야 돼요. 바람을 또 넣으시면 압력이 나서 실란트를 또 밀어내고, 고무화가 완전히 진행되지 않은 상태에서 또 빠져나가고, 이런 상황이 번갈아 나오니까요. 여러분들은 바람이 좀 빠졌다라고 해도 그냥 실란트를 믿고 그냥 주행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바람이 새는 방향이 아래로 두신 상태에서 기다려 보시면은 어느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주행을 해서 바깥쪽과 안쪽이 일정한 압력이 될 때까지 기다리신 다음에 고무화 과정이 될 때까지 주행을 하시는 것이 원심력에 의한 실란트의 도포로 인해서 조금 더 편하게 되실 거예요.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바람 넣지 말고 주행을 하시라. 그리고 20, 30km 정도 아니면 20, 30분 정도 주행을 하시고 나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실란트가 새어나온 흔적이 안 보일 때, 이때 바람을 조금 더 보충을 해서 나머지 주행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타이어를 림, 카본 림에 장착하고 분리하고, 그 다음에 실란트를 넣고, 그 다음에 CO2를 이용을 해서 공기를 채우는 과정까지 보았어요. 자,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약간의 원리만 이해하시면은 쉽게 될 거예요. 그런데 tubeless는 일반 clincher보다는 조금 쉽지만은 않아요. 그러니까 원리에 입각해서 정확한 동작을 취해서 해보셔야 될 거예요. 자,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빡쌤이었어요. 감사합니다.